어, 안녕하십니까. 또 아침에 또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방송을 조금 색다른 내용을 할까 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데 대해서 인간이 최고의 간사스러운 일이
인간이 최고의 간사스러운 일이 최고의 간사스러운
어, 스피커가 확실한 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인간의 최고 간사스러운 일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를 우리가 살아나가는 데에 대해서 어떤 가정을 간사스러운가 또 어떤 가정이 그러한가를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그러면은 우리의 인간이 최초로 간사스럽다는 것은 우리의 마음으로부터 일어날 것입니다. 항상 내가 기도를 하고 내가 발언을 할 때의 마음과 기도를 끝나고 난 후에의 발언의 생각을 정말로 간사스럽다고 생각합니다. 분명히 기도를 할 때는 우리의 그 자식들이나 남, 남편이나 등등 우리 모든 분의 거사님들이 기도를 할 발언은 이렇게 합니다. 내 남편은 이렇게 이렇게 사업을 잘 돼달라고 기도를 하고, 또 우리 자녀들에게는 학업의 성취라든지 잘 될라 하기도 하고, 또 결혼을 잘 되게 해달라기도 하고, 또 그렇습니다. 우리는 인간들이 항상 마음먹기에 달려있듯이 생각과 마음이 따로 논다는 것입니다. 백팔 배를 한다고 마음을 먹었을 때와 놓았을 때와 틀린 듯이 우리는 인간의 본능을 저버리고 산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바로 인간의 간사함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우리 인간의 마음은 참으로 간사하다라고 생각을 들고도 하고 들기도 합니다. 무언가를 갖고 싶어 하다가도 우리는 막상 그것을 소유를 하고 나면 또 이리 재고 저리 재고 더 나은 것을 재차 찾거나 또 바꾸고자 합니다. 하지만 더 좋은 것으로 바꾸고 나면 또 나아졌다는 만족을 보다 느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또 나은 듯한 또 다른 것을 눈길을 돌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떼놓고 얘기하지는 못하는 우리의 간사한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의 간사함이 얼마 정도의 강한가, 또 무엇이든지 편하고 또 자하기 위하여 한도를 끝도 없이 간사해지는 게 인간의 마음이라고 하겠습니다. 누구나 잘 되고 잘 마음먹은 대로 이루고자 하는 것도 우리의 인간의 간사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간사함이 없다면 인간의 자체의 본능을 찾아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하지만 이러한 간사함으로 순간의 욕심과 눈앞의 이익을 오히려 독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상황의 장기적인 바로 영속성보다도 핫탕치고 빠지고 바로 한탕치고 빠지는 그런 호울적인 수도 있지만은 우리는 미래에 의한 보험이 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미래에 대한 보험은 성실하고 참다운 마음을 가진 사람이 바로 미래에 가질 수 있는 보험을 들어놓는 것입니다. 우리는 상거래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눈앞의 이익을 위해서 당장 바로 싸게 살 수 있다고 안전적인 거래를 벌이는 것은 상거래에 비롯되어 신뢰를 저버리는 동시에 바로 책임감마저 회피하는 결과를 초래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순간에 방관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저희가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린다면 이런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뭐든지 거래라는 것이 있습니다. 뭐를 거래를 한다, 뭐를 수리를 한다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버스를 운행을 하다 보니 사소한 고장이 있었습니다. 어떤 카센터를 갔습니다. 수리를 하였습니다. 거기에서 수리를 한 후에 거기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하는 걸 뭐라고 하는 줄 아십니까? 바로 이렇게 합니다. 수리가 현재가 며칠이 지났는데 자기한테는 책임이 없다라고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본능적 마음이라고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눈앞에만 보이는 거지 미래를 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군가에 대한 책임감, 자기의 자동차라는 것은 안전한 운행을 해야만이 정당한 운행의 가치가 있습니다. 또 수리를 했던 그 사람의 실력이라든지 자기의 마음이라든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말씀을 하지는 않지만은 다른 데 가서 수리를 하고 말았습니다만은 우리는 인간은 그의 책임을 따를 수 있는 그런 마음이 꼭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구십구 개의 가진 자와 백 개를 채우려는 욕심보다도 한 개를 가진 자에 대한 배려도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구십구 개 가진 것도 충분한데 굳이 남의 것보다도 탐을 내어 백 개를 채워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오히려 한 개가 더 나눈 후 구십팔 개만 있어도 삶이나 생활에서는 영위를 하는 데에 부족함이 없다는 것은 자세한 것입니다. 그것이 중요한 인간의 본능을 가진다면 그분이야말로 우리는 존경하고 존경할 수가 있어야 된다고 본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지금 어렵고 힘들어도 지나고 나면 별일 아닌 게 버려진다는 것이고 깨닫고 욕심보다도 정석을 추구하고 경쟁보다도 신뢰를 바탕으로 삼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익보다도 명예를 갖고 쌓아놓기보다도 필요한 곳에 나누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에게는 타인에게 비치하는 모습은 바로 우리의 어떤 모습이냐, 혼자 있을 때와 스스로의 느끼는 모습, 또 이렇게 두 가지의 모습이 있습니다. 타인에게 비치는 모습, 자신에게 직장이나 업적, 용모, 대인관계, 재산, 바로 아니면 칭찬 등의 외부적인 요인들이 만들어내는 이미지의 종합이라고 하겠습니다. 우리는 항상 가지고 가는 반대적인 혼자 있을 때와 자신만을 느끼는 모습은 자신의 살아온 과거와 경험에서 파생되는 이미지라고 보겠습니다. 우리는 사람마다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주로 부적격자의 수치심과 죄책감, 두려움, 분노, 비천함, 불신 등의 감정이 빚어내는 큰 모습들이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본다면 바로 세상에는 성공하고 용감한 사람처럼 보이는 사람보다도 혼자 있을 때의 자신의 비참하고 겁쟁이라고 느끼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대부분들의 사람들이 외적인 이미지를 유지되도록 하기 위하여 바로 내면의 약점을 감추려고 애쓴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면적의 약점을 감추려고 애쓰지만 결국은 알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이 거짓말과 보호의 장치에 동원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중요한 것은 내면의 모습, <coughs> 죄송합니다. 바로 내면의 모습도 바로 감추는 보호장치 또한 무의식적으로 작동한다는 것입니다. 항상 세 살 버릇이 여든까지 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한 가지의 버릇 속에서 계속해서 이어지는 것이 바로 내면적이라는 것입니다. 즉 사람이 혼자 느끼는 내면의 자기의 모습이 타인의 나라라고 여겨지는 내면의 모습과 큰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내면의 모습, 우리는 내면의 모습에서 상황에 따라 바뀌기도 하고 사라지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사라지는 그리고 그 마음이 인간의 몸에 각인된 부정적인 감정, 또 체계의 심각한 각성이 없는 수 한 수십 년간에 지속되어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만약 두 모습이 같거나 비슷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의 깨달았거나 아니면 지극한 행복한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당장 고통스러워도 자신의 양면성을 분명하게 느끼는 사람은 비록 지금의 행복하지 않더라도 바로 우리는 앞으로 간격을 줄여 나가면서 그만큼 행복해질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깊은 성찰을 통해 바로 자신의 내면의 모습을 느낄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내면의 모습은 정확히 인정하지 않고 감추려고만 하는 사람은 늘 내부의 환경에 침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불안하고 힘든 여생을 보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면의 모습은 소속감이라든지 집단적 조직을 떠나 혼자 있으면 사라지고 다시 불안한 내면의 모습이 고개를 들고 무의미하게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안도가 되는 것은 사람마다 내면의 모습이 있다는 것이고 다를지도 모르겠습니다. 바로 내면의 부정적인 바로 속성은 바로 대개 비슷하다라고 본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자체는 바로 자신의 깨달아가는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누구나 혼자 있으면 자기 자신에 대해 부정적인 감정을 휩싸이기 마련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대부분 그런 부정적인 감정에서 빠져나오기 위하여 다시 외적인 수단인 운동을 하거나 음주를 하거나 산책을 하거나 쇼핑을 해보지만 자책감이나 바로 불안감의 수치감, 바로 여기에서 분노가 잘 사라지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분노 속에서 생활을 하다 보면 뭐 생활 속에서 내 자신만은 비참함을 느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인간은 왜 혼자 있을 때와 부정적인 감정의 노예가 되는지에 대한 이유는 많습니다. 바로 대표적인 이유는 살아오면서 좋은 일을 쉽게 잊어버리고 나쁜 일을 재발을 막기 위하여 바로 우리가 기억하는 뇌의 바로 생존의 본능 때문이라고 하겠습니다. 우리는 생존의 본능 때문에 내 자신의 바로 힘과 에너지를 사라지기 마련이라는 것입니다. 나쁜 일은 계속 기억하다 보면 나쁜 감정이 반복해서 일어나고 강화된다는 것입니다. 점점 아주 사소한 일에도 금방 큰 일처럼 느껴지는 감정체계가 세포나 유전자 속에서 형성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모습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이 느끼고 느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남에게 보이는 모습을 유지하려고 애쓰지 않게 되고 또 자신에게만 자신의 내면의 감정을 더 이상한 또 감정을 주지 않고 직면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나아가서 혼자 있는 때와 과거를 잊고 진정한 기쁨을 느끼는 생각을 행동을 자주 하고 또한 인간의 원래 그런 존재라는 점을 인정하는 것이 좀 더 편안한 자세라고 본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진정한 기쁨을 느끼기 위하여 자신과 과거를 탈피하기 위하여 우리는 새로운 자아상을 마음에 품고 어떻게 하면 세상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해볼까 하는 생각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에게 어떻게 봉사하는가에 대하여 내 마음이 굉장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찾았을 때에 바로 그것이 성공한 모습이라는 것을 알아차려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인간이 더 이상 개인으로서만 집단으로서만 항상 선하지만 악하지만은 않는 존재 또한 이중적이지 않도록 노력해야 하는 존재감의 망각해서는 안 되겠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이 이야기는 바로 내 자신을 바라보고 내 자신을 바라볼 수 있다면 얼마든지 바라봐서 좋은 일과 행복한 일을 분별하여 찾는다면 바로 인생은 아름다운 인생을 걸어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천재의 만물 중에서도 이 에너지가 바로 나의 에너지를 만들어갈 수만 있다면 바로 그것이 행복하고 행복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불법을 비우는 것보다도 불법을 알아가는 것이 더 아름다운 모습을 찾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부처님만 징계만 하면 다 이룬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정말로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부처님을 칭견하는 것은 내 마음을 아상을 놓는 것이 진정한 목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아상 속에서 수자상을 다 놓았을 때에 바로 행복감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는 이 아름다운 이야기 중에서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을 분명히 알아차렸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는 인간의 간사함이라는 것은 무강대하다는 것입니다. 닮고 생기고 숨은 뱉는 우리의 인간의 간사함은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인간의 간사함들이 바로 내 자신을 망가뜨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 자신이 망가지고 또 망가지다 보면 또 거짓말로 거짓말로 이어가고 또 거짓말에서 참다운 모습을 만들려고 노력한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그분은 결국은 실패를 하고 말 것입니다. 거짓말을 놓고 나면 거짓말 속에서 또 거짓말을 놓고 또 거짓말을 하다 보면 또 거짓말을 놓기 때문에 바로 그 인간의 본능주의 타락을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진실 속을 에서 진실을 놓게 되면 아름다움을 놓고 또 아름다움에서 행복을 놓고 또 행복을 놓다 보면 바로 지구의 전체의 에너지를 내가 받아서 내가 하고자 하는 데에 바로 마음먹은 대로 이룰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침에 이 방송에서 하나라도 느끼고 하나라도 아름다운 인생을 찾아가시는 것이 어떻습니까? 바로 오늘 아침에는 남해미륵암 청운스님과 함께하는 이 소참법문에서 우리는 하나를 아껴서 하나를 힘에 만들어 가신다면 바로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만사대기를 하실 것이고 마음먹은 대로 소원 성취하신다는 것을 꼭 알아차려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을사년에는 우리 모두가 하고자 하는 일에 승승장구하고 또한 내가 마음먹은 대로 일사천리를 잘 되기를 축원 발언드리면서 아침 방송을 마칠까 합니다. 오늘 하루 내내 이 방송을 들으시고 구독하시는 분은 항상 오늘 아침에도 좋은 일만 깃들기를 축원드리면서 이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모두 소원 성취하십시오.